구조보트.
네.
준비하세요.
네.
자, 시작하십니다. 이제 full stall 먼저 하겠습니다. 양쪽 브레이크를.
걸리적거리는 자, 고프로 찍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라디오 체크.
켰어요?
보트입니다.
자, 이쪽에 준비 완료.
네, 출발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걸어가세요. 앞으로 숙이지 말고, 숙이지 말고. 왼손 견제, 왼손 견제, 왼손 견제. 원위치, 왼손 원위치. 팔 오므리시고, 팔 오므리시고. 자, 못 앉았으면 똑바로 앉고, 오른손 당겨서 오른쪽으로, 오른손 당기고 계세요. 오른손, 오른손 당기세요. 그렇지, 더. 배하고 같은 방향으로 맞춰주세요. 오른손 더 당기세요. 더 세게. 그렇지. 천천히 오른손 힘을 좀 빼고. 아니, 배하고 같은 방향 계속 맞춰줘야 된다니까. 그렇지. 더 맞춰. 바로 놓지 마시고. 그렇지. 천천히. 이제는 너무 많아요. 다시 왼쪽으로 천천히. 왼쪽으로 다시 당기세요. 왼쪽 더 세게. 세게, 더, 더, 더 세게. 돌아가시면 천천히 힘을 빼주고. 자, 빨리 앉으셔도 돼. 놓고 앉아도 돼요. 네. 자, 배수 컨트롤 할게요.
네, 확인. 자, 지금이 배 바로 뒤입니다. 배를 보세요. 배하고 라인을 확인하셔야 돼요. 자, 좋아요. 자, 지금 천천히 왼쪽으로 알아서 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자, 오른쪽 견제. 오른쪽 견제. 그렇죠. 지금 그 위치. 자, 너무 많아요. 견제량이 너무 많으면 오른쪽으로 돌아버리겠죠. 그냥 돌지 않을 정도로. 지금 계속 가잖아요. 오른쪽 견제. 가지 않을 정도로만 잡으세요. 그렇죠. 네, 그대로 유지. 지금 그대로 유지를 하셔야 돼요. 오른쪽으로 더 와도 안 좋고 더 나가면 더 위험해지고요. 그대로 유지를 할 수 있도록 브레이크 양을 조절을 하세요. 자, 지금도 오른쪽으로 가잖아요. 그죠? 왼, 오른쪽 브레이크. 오른쪽 브레이크. 그렇죠. 원위치하고 계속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할 거예요. 밸런스 맞춰서 같이 균형 있게 돌아갑니다. 자, 오른쪽 잡았, 그렇죠. 살짝 놔주고. 그렇죠. 본인이 이제 계속 조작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배보다 좌측 포지션에서 같이 멀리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원심력을 생각하시고. 그렇죠. 네, 좋아요. 거기서 조금 더 왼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네, 거기쯤에서 오른쪽 견제. 전체적으로 브레이크 양이 좀 많으신 편이에요. 확확 돌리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개걸음 비행, crabbing 하듯이 천천히 이동만 하는 겁니다. 이동만. 네. 거기쯤에서 오른쪽 견제를 하고 계셔야 돼요. 오른쪽 견제. 오른쪽 견제. 그렇죠. 그대로 딱 유지하고 계세요. 쭉 끌려 올라가는 느낌이 날 거예요. 조금만 더 잡아볼게요. 그렇죠. 됐어요. 그대로 쭉 갑니다. 자, 왼쪽으로 조금만 더 빠질게요. 너무 들어오셨어요. 조금만, 조금씩 조금 천천히. 그렇죠. 자, 거기서 오른쪽 다시 견제. 예. 제가 조작을 말씀드릴 때는 천천히 그냥 아주 미세한 조정이에요. 미세한. 자, 지금도 오른쪽으로 들어오면서 줄이 쭉 펴지는 게 보이시죠? 그렇죠. 딱 버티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오른쪽으로 살짝 견제하고, 견제만 살짝 하면 돼요. 그렇죠. 살짝 잡아놓고, 약간 왼쪽으로 쏠려서 불편함이 좀 느껴지실 거예요. 그게 당연한 거예요. 에, 자, 지금 배가 돌아가니까 같이 돌지 마시고, 저 포트, 다리 있는 쪽으로 그냥 쭉 직진하십시오. 어, 줄 쭉 펴지잖아요, 그죠? 배 따라오지 마시고, 네, 쭉 가세요. 자, 먼저 오른쪽 견제, 오른쪽, 오른쪽. 그렇죠. 더 잡으세요. 그렇죠. 네. 자, 좋아요. 그대로 유지, 그대로 유지. 이제 앞으로 똑바로. 네. 방향 그대로 맞추고 쭉 마지막으로 갑니다. 오른쪽 좀 잡으세요. 배 뒤로 완전히 붙으세요. 배 뒤로. 배 뒤로 붙으십시오. 오른쪽 구십 도 회전. 오른쪽으로 구십 도. 구십 도. 그렇죠. 양손 견제 좀 하시고, 양손 견제.
오른쪽 좀 더 잡으세요. 오른쪽으로 배 뒤로. 그렇죠. 오른쪽 조금만 더. 네, 됐습니다. 양손 견제. 똑바로 갑니다. 양손 견제. 오른쪽으로 다시 돌려주세요. 왼쪽으로 더 올라갑니다.
자, 줄 끊을 준비하시고, 준비했으면 줄 끊어주세요. 자, 줄 끊었으면 백팔십 도 뒤로 창장을 보고 오겠습니다. 창장을 보고 백팔십 도 뒤로 돌려서 아직 남았어요. 더 돌려야 돼요. 오른쪽으로 사십오 도 더. 오케이, 좋습니다. 그 방에서 조금 더 오면서 조금 더 온 다음에 하겠습니다. 어, 방향 오른쪽만 조금 더 들어오세요. 그렇지, 좋아요. 예, 좋아요. 그 방향 유지하고 오세요. 자, 오면서 full stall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다른 거 하겠습니다. 좀 더 와야 돼요. 조금 더 와서. 자, 구조보트 어디 있어요? 구조보트
네.
준비하세요.
네.
자, 시작하십니다. 이제 full stall 먼저 하겠습니다. 양쪽 브레이크를 엉덩이 밑에까지 쭉 당겨가지고 유지, 유지, 유지. 그렇죠. 유지, 유지. 어깨 숙여서 좀 더 피고, 좀 더 피고, 조금 더 펴주고, 가슴 만세. 맞습니다. 크라바 땡거 약간 끝에 펌핑해서 펴주고, 안 되면 stabilizer 당겨와서 다시 착륙장 쪽 방향으로 해놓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자, 어깨 쓱 하면서 그 캐노피가 바깥쪽으로 좀 날개 끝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는지 확인해서 더 나가줄 수 있는 최대한 나가주고 그 다음에 가슴 만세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full stall 하겠습니다. 자, full stall. 그렇죠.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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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어깨 숙이면서 좀 펴주고 가슴 만세. 자, 앞으로 나가실 때는 바로 나가주시고. 자, 백팔십 도 뒤로 돌려서 착륙장을 보고 착륙장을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틀어서 더 나와야 돼요. 앞으로 쭉. 자, 고도가 아직 어, 착륙장하고 멀어서 조금 더 온 다음에 full stall 다시 한번 할 거예요.
자, 좋습니다. 이제 full stall 다시 한번 할게요. 양쪽 브레이크를 당겨서, 그렇죠. 쭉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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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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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가슴, 자, 이제 바로 맞. 자, 풀리지 마세요. 다시 오른쪽 구십 도 돌려서. 자, 놓치지 않게. 실속이 안 들어가면 조금 더 당겨도 됩니다. 자, full stall 다시 한번 합니다. 마지막으로. 더 쭉. 그렇죠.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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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어깨 세게 좀 더 피고. 가슴 만세. 그렇지. 좋아. 네. 착륙장을 보고 오른쪽으로 사십오 도 틀어놓고 오른쪽 구십 도. 착륙장을 보고도 옵니다. 쭉 오세요. 한참 더 나와서 하겠습니다. 자, 오시면서 착륙장 방향 오면서 들으세요. 그 회전 진급 회전할 건데 삼백육십 도 회전을 일반적인 삼백육십 도 부드럽게 회전을 하다가 내가 장애물을 걸으면 돌아가는 쪽 브레이크를 엉덩이 밑에까지 과감하게 지금 실수 같을 때처럼 확 당겨가지고 구십 도 들어가면서 바로 만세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천천히, 천천히. 그게 부드러운 건 아니죠. 장애물! 만세! 조금만 왼손 견제하고. 자, 스트레이트로 오시면 돼. 자, 빨리. 빨리 왼쪽으로 스트레이트로, 스트레이트로. 최선을 다해서 와야 돼. 자, 이쪽에 물 가까운 쪽에는, 아니, 저, 땅 가까운 쪽에 낮으니까 오른쪽으로 틀어서, 네, 오른쪽 틀으세요.